모든 길은 이곳으로 통합니다. 바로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인데요. 고대 제국의 찬란한 영광을 품고 있는 이 도시는 콜로세움부터 시스티나 성당까지 없는 것이 없는 유명한 도시입니다. 도시 안에 숨은 역사와 예술, 건축과 아름다움, 그리고 젤라토 아이스크림 때문에 매년 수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방문하던 이곳은 여전히 우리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도시로 남아있습니다. 과연 로마라는 도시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세계적인 대도시들 중에서 로마는 아마 꽤나 역사가 오래된 도시가 아닐까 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속해 있는 이탈리아보다도 더 오래되었죠. 로마는 기원전 753년 로물루스와 레무스 형제에 의해 세워졌는데요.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란 쌍둥이가 로마의 일곱 언덕 중 하나인 팔라티노 언덕 위에 로마를 세우면서 찬란한 제국의 역사가 시작되었죠. 형 로물루스의 이름을 따 로마라는 이름이 붙은 후에는 7개의 언덕에 각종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도시가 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와 관련된 속담 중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 진짜로 신빙성이 있는 걸까요? 4세기의 로마인들은 이미 85,296km에 달하는 거대한 도로를 건설해 놓았습니다. 지중해 연안의 많은 지역을 자신의 영토로 만들어 대제국을 건설하면서 도로도 같이 건설했던 건데요. 이 정도면 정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는 수준이네요. 재밌게도 로마인들은 도로의 일정 구간마다 이정표를 세워두었는데 이 이정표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로마가 세계의 중심이었다는 이야기로 해석하면 될까요? 이후 제국이 멸망한 뒤에도 로마는 계속 거대 도시로 이어져 왔습니다. 오죽하면 영원의 도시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을까요? 도시 안에 존재하는 온갖 유적들은 그대로 멈춰있고 우리가 역사를 돌이켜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로마가 지금처럼 계속 한 국가의 수도였던 것은 아닙니다. 한때는 피렌체가 잠시 이탈리아의 수도가 되어 그 자리를 내어준 적도 있죠. 이후 가리발디 장군에 의해 통일 이탈리아가 등장하면서 로마는 다시 수도 타이틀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로마를 가보신 분들이라면 도시 곳곳에 SPQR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게 뭐냐고요? 라틴어로 Senatus Populusque Romanus, 즉 로마의 원로원과 대중이라는 말의 약자이며 고대 로마 공화정의 정부를 이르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서울 곳곳에 고구려 연개소문이나 신라 지증왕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느 도시에나 대형 쇼핑몰이 있습니다. 한 번에 편리하게 모든 걸 구매할 수 있어 도시에 사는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심지어 어떤 쇼핑몰은 관광 코스로 사랑을 받기도 하죠. 그런데 이미 로마에서 수천 년 전부터 쇼핑몰을 운영했다면 2세기경 트라야누스 황제는 이미 로마라는 도시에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아이폰이나 플스를 팔았던 건 아니고 식료품이나 생필품 등을 팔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죠. 커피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못 드시는 분은 있겠지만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아마 커피를 사랑하시겠죠. 이탈리아 그리고 로마 하면 떠오르는 커피 중 하나는 바로 카푸치노인데 에스프레소와 우유 거품을 이용해 만드는 맛있는 커피입니다. 그런데 로마에서는 오전 11시 이후 혹은 점심 식사 이후로는 이 카푸치노를 주문하지 않습니다. 우유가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로마 하면 떠오르는 관광지 중 하나는 바로 트레비 분수입니다. 로마 내에만 280개 정도의 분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마도 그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곳은 이곳이 아닐까 합니다. 오른손에 동전을 쥐고 왼쪽 어깨 너머로 던지면 좋은 일이 찾아온다는 전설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죠. 매년 한화로 9억 원이 넘는 정도의 동전들이 발견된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알겠죠. 우리는 이곳을 단순히 동전 던지는 곳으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이곳은 로마 제국 시기 건설되었던 수로가 끝나는 곳으로 당시에 로마 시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장소 중 하나였습니다. 한마디로 역사적으로도 유서 깊은 장소라는 것이죠. 로마에 방문하면 생수를 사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관광지에 있는 수많은 음수대 중 하나에서 물을 떠서 먹어도 됩니다. 로마 제국의 위대함을 몸소 느낄 수 있죠. 여전히 로마 제국의 유물들은 살아남아 있습니다. 다 없어진 거 아니냐고요? 90%에 달하는 로마 제국의 유물이 도시 밑에 묻혀 있습니다. 어디처럼 건물 지으려고 땅 파면 유물 나오는 수준이죠. 서양의 도시들에 항상 존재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로마도 마찬가지인데 다른 어떤 도시보다 많은 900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성 베드로 대성당 같은 유명한 곳이 붐빈다고 해서 그곳에서 기다릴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다른 교회들도 꽤나 오래되었으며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1000만 명 정도가 매년 로마를 방문했으니까 이 정도면 교회가 그닥 많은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미트볼 스파게티나 피자를 로마에서 찾아볼 생각은 접어두는 게 좋겠습니다. 미트볼 스파게티는 20세기 미국으로 이민간 이탈리아인들이, 피자는 나폴리 지역 사람들이 처음 만들었죠. 한마디로 로마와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